자, 오늘 우리가 정말 깊이 한번 파고들어 볼 이야기는요. 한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가 제조업의 미래 자체를 뒤바꿀지도 모르는 아주 거대한 승부수를 던진 이야기입니다. 바로 현대자동차가 로봇의 모든 것을 걸고 있는 그 거대한 도박에 관한 이야기죠. 이야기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에서 시작합니다. 50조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 미화로 거의 380억 달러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돈인데요. 현대차가 바로 이 돈을 AI와 로보틱스 같은 미래 기술에 쏟아붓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50조 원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실 이건 100조 원이 넘는 더 거대한 미래 투자 계획의 일부일 뿐이에요. 여기서부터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죠. 아니, 자동차 잘 만들던 회사가 왜 갑자기 로봇에 이렇게까지 진심인 걸까요? 그리고 과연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걸까요? 현대의 전략은 크게 두 개의 단단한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 당연하겠지만 자체적으로 최첨단 로봇을 열심히 개발하고 생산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다른 회사를 위해서 로봇을 대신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이 두 번째 계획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데 정말 흥미로운 발상이거든요. 이 이야기는 잠시 후에 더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거대한 계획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시간을 몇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던 인수합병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바로 현대차가 미국의 그 전설적인 로봇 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전격 인수한 일입니다.
이 문장이 당시의 충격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하는데요. 2010년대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유튜브에 공개했던 로봇 영상들 기억나시나요? 다른 로봇들이 겨우 아장아장 걷고 있을 때 얘네 로봇은 막 공중제비를 돌고 울퉁불퉁한 산길을 뛰어다녔잖아요. 그야말로 기술 수준이 다른 차원의 존재 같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모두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이건 뭐 너무나도 다른 두 세계의 만남이었으니까요. 한쪽은 당장 다음 분기 생산량과 이익을 다져야 하는 전통 제조업의 강자. 다른 한쪽은 10년, 20년 뒤에 먼 미래를 보면서 연구개발에만 몰두하는 최첨단 기술연구소. 이 둘이 과연 한 지붕 아래서 잘 지낼 수 있을까? 이건 단순히 두 회사만의 문제를 넘어서 제조업과 소프트웨어 혁신이라는 두 개의 다른 DNA를 어떻게 융합할 것인가에 대한 산업 전체의 거대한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이 두 회사의 문화적인 차이가 워낙 커 보였기 때문에 심지어 이런 농담까지 나왔습니다. 불도저 같은 추진력으로 유명한 고 정주영 회장이었다면 자유분방하고 개성 넘치는 미국의 R&D 연구원들을 만나서 과연 어떻게 소통했을까 하는 상상이었죠. 그만큼 이들의 결합은 모두에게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자, 이렇게 좀처럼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회사가 손을 잡았을 무렵 글로벌 로봇 시장은 그야말로 거대한 전쟁터 한가운데였습니다. 현대는 후발주자로서 아주 치열한 경쟁에 직면해야만 했죠.
경쟁자들이 누구누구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한쪽에 뭐 다들 아시는 테슬라 같은 미국의 거물이 버티고 있습니다. 근데 기억나시죠? 그들의 첫 로봇 공개 행사는 실제 로봇 기술을 보여주기보다는 로봇 옷을 입은 사람이 나와서 춤을 추는 일종의 쇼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반대편에서는 중국의 샤오펑 같은 기업이 완전히 다른 종류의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들이 공개한 휴머노이드 로봇은 그 움직임이 너무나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서 네티즌들 사이에서 저거 안에 사람 들어가 있는 거 아니냐는 음모론까지 돌 정도였으니까요.
또 다른 중국 회사의 로봇이 어설프게 집안일을 하다가 막 넘어지고 물건을 깨트리는 영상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걸 보고 에이, 아직 멀었네 하고 웃으실 수도 있는데 진짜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핵심은 그렇게 우스꽝스러워 보이는 로봇일지라도 지금 이 순간 대량 생산되어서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실제로 팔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 중국에서 얼마나 강력하고 역동적인 혁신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명백한 신호입니다. 20대, 30대 젊은 창업자들이 10년도 채 안 돼서 조단위 가치의 회사를 만들어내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그야말로 무서운 속도로 새로운 경쟁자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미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일본의 전통 강자들, 그리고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미국과 중국의 신흥 강자들. 이 거인들 틈바구니에서 후발주자인 현대는 과연 어떻게 이 경쟁을 뚫고 나갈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현대가 준비한 신의 한 수가 등장합니다.
현대가 꺼내든 비장의 카드는 바로 파운드리라는 개념입니다. 반도체 산업에 좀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아 하고 바로 무릎을 탁 치실 텐데요. 아주 쉽게 말해서 주문 제작 전문 공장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혁신적인 설계는 다른 회사가 하고 우리는 그걸 세계 최고 수준으로 대신 만들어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슬라이드의 비유가 현대의 야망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현대는 피 튀기는 기술 경쟁 속에서 글로벌 경쟁사들과 힘겹게 싸우고 있는 반도체 파운드리가 되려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는 위탁 생산이라는 비즈니스 모델 하나로 세계 1위를 차지하면서 엄청난 성공을 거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존재가 되기를 꿈꾸는 거죠. 리스크는 줄이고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대량 생산 능력이라는 강점은 극대화하는 아주 영리한 전략입니다.
이 로봇 파운드리 모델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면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1단계, 세상을 바꿀 기가 막힌 로봇 아이디어를 가진 작은 스타트업이 설계를 합니다. 그런데 이 스타트업은 돈도 공장도 없잖아요. 여기서 2단계, 바로 현대가 등판하는 겁니다. 수십 년간 자동차를 만들며 쌓아온 현대의 거대한 공장과 생산 노하우를 이용해서 이 로봇을 아주 싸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대량 생산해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3단계, 이렇게 만들어진 로봇은 현대의 막강한 글로벌 유통망을 타고 전 세계 시장에 쫙 깔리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 파운드리 전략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현대의 가장 확실한 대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으로 정면 승부하기보다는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제조라는 무기를 활용해서 경쟁의 판 자체를 바꾸려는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계획인 셈이죠.
그런데 이게 그냥 앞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멋진 발표 자료에만 머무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대는 이 원대한 계획을 이미 현실로, 그것도 자신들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그 생산 현장에 투입하면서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저기 보이는 네 발로 걷는 강아지 로봇 스팟 있죠? 이 로봇은 이미 현대제철소에 투입돼서 사람이 직접 들어가기엔 너무 뜨겁거나 위험한 곳을 24시간 내내 돌아다니면서 안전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인간처럼 두 발로 걷는 로봇 아틀라스는 조만간 실제 미국의 자동차 조립 라인에 투입돼서 사람과 함께 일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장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인간 작업자가 하기 힘들거나 너무 단조로워서 지루하거나 혹은 좀 위험해서 기피하는 그런 일들을 먼저 로봇에게 맡기는 거죠. 특히 모두가 퇴근하고 잠든 캄캄한 새벽 시간에도 로봇은 지치지 않잖아요. 이렇게 실제 현장에서부터 그 가치를 차근차근 증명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결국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은 어느 날 갑자기 튀어나온 계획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1987년에 첫 용접 로봇을 자체 개발했던 때부터 시작된 수십 년에 걸친 긴 여정의 결과물인 셈이죠. 그리고 2020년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전설적인 파트너를 만나면서 그 속도가 완전히 극적으로 빨라졌다는 걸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아주 거대하고 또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과연 현대의 이 대담하고 기존의 방식을 완전히 뒤엎는 이 전략이 현대라는 한 기업을 넘어서 산업 전체의 판도를 재정의하는 그야말로 역사를 바꿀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을까요? 그 결과가 정말 궁금해집니다.